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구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자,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셨고요. 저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이렇게 힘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리플 칠백칠십 원 달리고 있고요. 전일 대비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고가 칠백칠십오 원, 저가 칠백오십사 원 달리고 있고요. 오늘 거래량과 거래대금은 양호한 편입니다. 지금 요 시간대쯤 음, 트럼프가 또 자기 소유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다가 또 암살 당할 뻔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뭐 비트코인이나 뭐 솔라나 뭐 이더리움 뭐 이런 식으로 메이저 코인들은 지금 다 같이 어, 하락을 했다가 지금 크게 한번 하락을 했다가 살짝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어, 크게 놀라지 마시고 매도하지 마시고 지금 더 큰 슈팅이 나올 때까지는 잠깐 홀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뭐 저항선이 영 점 오육 선이었는데 지금 영 점 오육 선보다는 계속 높게 체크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 점 오칠, 오팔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 딱 요 정도, 한 요 정도가 좋겠네요. 팔백 원대, 팔백 원대까지만 올라가 주면 정말 큰 슈팅이 기다리고 있다 라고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뭐 저희 구독자님들 아시다시피 제가 제일 빠르게 뉴스 정보 가져다 드리는 거 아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조금만 홀드 해보시면 이번 주 내에 정말 좋은 이슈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금리 인하도 있죠. 금리 인하 십구일 날 어, 새벽 세 시에 있으니까요. 요거 또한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스알피, 이티에프, 이티에프 준비 시작에 맞춰 축척해라, 매수해 놓아라. 이십오 년 목표로 진행 중이다 라는 기사고요. 한국 고래들도 움직임 포착됐다. 어, 어제 업비트에서 백오십육억 정도의 어, 에스엘피를 구매를 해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 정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한국도 뭐 굉장히 돈 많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백오십육억 정도라면은 개인보다는 회사 아니면은 뭐 건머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건 기사 보시면서 상세하게 얘기 나눠보고요. 자, 에스엘피 씨비디씨 통합이 흥분을 일으킨다. 미국 아닙니다. 자, 유럽. 네, 유럽, 뭐 유럽에서 지금 씨비디씨 관련된 이슈가 있어서 가져와 봤고요. 자, 기사 읽으면서 어, 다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이고요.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발송 드릴 거고요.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제가 두 개 따놨어요. 링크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에 맞게 링크 누르셔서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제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어, 제가 구독자님들 정보를 알 수가 없잖아요. 정보를 꼭 보내주셔야 제가 정보 보고 보내드리니까 꼭 정보 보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엘피 이티에프 준비 시작. 축적을 해라, 매수를 해라, 모아놔라, 뭐 이런 뜻이고요. 그레이스케일에서 공인 투자자에게 리플에 대한 직접 액세스를 제공하고 신탁을 출시할 예정이다. 이 그 기사 때문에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이때도 저희 구독자님들은 제가 미리 썰을 정보를 드렸기 때문에 조금 혜택을 보셨죠. 저는 좀 이제 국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좀 많은 소통을 하고 있고요. 그게 이십사 시간 내내 계속 돌아가는, 어, 소통방이라서 그 친구들하고 저랑 계속 거기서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정보가. 근데 제가 거기서 걸러서 오피셜 내지 않은, 나지 않은 정보들 걸러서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전달 드리는 거고요. 음, 이제 오피셜 난 거는 이제 방송을 하고, 오피셜 나지 않은 것들은 어, 저희 공유방에 먼저 뿌려드리니까요. 이거 알아서 보셔라 얘기 아니라 제가 다 하나하나 짚어드리니까요. 어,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희랑 얘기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신탁 같은 경우도 출시가 되고, 지금 로빈후드 거래소 다시 재상장했죠. 자, 미국만 사용을 못하고요. 이유 국가들만 사용할 수 있게끔 열어놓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 뭐 많은 관심들이 있죠. 리플이 먼저냐, 솔라나가 먼저냐, 어, 지금 이티에프 누가 먼저 할 거냐, 뭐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어, 뭐 저는 리플 홀더로서 리플이 먼저 되지 않을까. 지금 왜 그러냐면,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방식을 그대로 리플은 따라가고 있고요. 솔라나는 조금 독보적으로 혼자 my way를 외치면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어, 리플이 먼저 하지 않을까, 이십오 년도 내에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자, 한국 고래들도 움직임이 포착됐다. 자, 업비트에서 알려지지 않은 지갑으로 이체되었다. 백오십육억 몇천만 원인데 그냥 백오십육억이라고 할게요. 이천만 엑스알피가 백오십육억 정도 되는 수량이 개인 지갑으로 이동이 됐다. 자, 계속 말씀드리죠. 고래들은 계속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하고 기관, 아니, 지갑으로 바로 이동을 시켜버리죠. 그래서 지금 바이낸스와 같은 메이저 거래소들은 보유량이 굉장히 떨어졌다라고 계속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보유량이 떨어지면 저희는 더 좋습니다. 가격은 계속 오르니까요. 근데 지금 이제 기관들이 너무 많이 사재 끼고 있다. 어, 요거는 조금 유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관들은 사용용으로 사용, 어, 사, 그거를 쓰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슈팅이 언제 나올지의 감을 제가 못 잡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기관들이 사는 것들은 조금 봐봐야 되는 상황이고, 어, 전문적인 홀더가 아니라 이 사람들은 진짜 쓰려고 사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기관들은, 어, 요거는 조금 유의를 해봐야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너무나 좋게, 어, 패턴과 차트는 계속 이천십칠 년 사 쿼터 때를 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천십칠 년 사 쿼터를, 어, 똑같이 가기 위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도 사 쿼터 안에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다른 후진국과 씨비디씨 관련돼서 또 뭔가가 나오죠. 이거는 제가 공유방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천십칠 년 패턴들을 따라가고 있고, 이때 수익률이 천육십사 퍼센트예요. 어, 그러니까 이 리플, 어, 실무자들도 요걸 알기 때문에 사 쿼터 때 좀 많이 몰빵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호재들이. 그러니까 지금 많이, 어, 매수해 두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어, 제 정보 뭐 믿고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자, 리플 씨비디씨 통합이 흥분을 일으킨다. 자, 디지털 유로를 테스트하고 있다. 지금 유럽이 지금 엑스알피를 굉장히 많이 사용도 하고 있고 많이 추대하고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아이피오도 스테이블도 막 유럽에서 먼저 할래? 유럽에서 해. 뭐 라이센스 다 줄게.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리플을 꼬시고 있는 상황이고, 리플은 이거를 잘 언론 플레이를 해서 미국과 미국에다가 지금 자기 유리한 쪽으로, 리플이 유리한 쪽으로 언론 플레이를 많이 하고 있죠. 일단 일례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거, 아이피오 런던 가서 할 거야, 한국에 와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미국과 뭔가 딜을 보고 이제 아이피오 미국에 먼저 어, 할게, 집중해볼게, 이런 식으로 가링하우스가 또 얘기를 해버렸잖아요. 뭐 요런 언론 플레이를 용으로 지금 유럽을 사용하고 아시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뭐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프랑스 같은 여러 국가에서 리플을 디지털 유로의 브릿지 통화로 사용하는 것을 모색하고 있다. 모색이 아니라 테스트 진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좋고요. 지금 제가 며칠 전에, 삼 일 전에도 인도 관련해서 거래소 등재와 사용하는 거 말씀드렸죠. 인도가 저는 몰랐는데 인도가 정말 큰 시장입니다. 엑스알피한테는. 그래서 지금 인도 시장도 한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유럽도 괜찮지만, 어, 브릭스 연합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들이 지금 미국과 등을 진 나라들 위주로 연합이 되고 있고요. 그 우두머리는 러시아랑 중국이 있는데, 어, 이 두 나라가 굉장히 짬짬이를 잘하고 있고, 여기서도 뭐 이 둘이 만드는 뭔가의 코인이 지금 엑스알피와 같이 만들고 있다 정도만 공유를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브릭스 진짜 좀 커질 겁니다. 어, 기름도 전 세계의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를 할 거고요. 인구 또한 사십오 퍼센트 이상 차지할 겁니다. 전 세계 인구 말이죠. 그러니까 이 브릭스 연합이 굉장히 커지고, 어, 지금 미국이 좀 두려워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달러 의존도도 많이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거 브릭스 꼭 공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제 전 영상이나 아니면 저희 공유방에 오시면은 제가, 어, 브릭스 관련 자료들 다 다시 보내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시면 공유방 오셔서 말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 번호 한번 더 말씀드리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이고요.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어, 지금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누르셔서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장비에 맞게 어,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정보 보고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어, 정보 꼭 기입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어, 빨리 우리 졸업하고자 제가 만든 공유방이라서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제 정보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나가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한번 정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리플 같은 경우는 변동성과 호재성이 굉장히 큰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정보나 아무 사람의 정보 듣고 매수하지 마시고요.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편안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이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